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지금 일 끝나고 왔습니다. 일 끝나고 들어가기 전에 조금 차 안에서 쉬었다가 가려고 합니다. 뭐 별거 없습니다. 아, 방전입니다. 오늘도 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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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곤해다. 어디 갔지? 날씨가 조금 추운 것 같아요. 영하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5V 꼼지락 배터리를 사용을 여기다가 딱 들어갑니다. 깔끔. 그리고 베개를 꺼내갖고 추워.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스위치가 여기 있나 보다. 스위치가. 요것도 한 이 정도 되면 한 30도 될 것 같아요. 따뜻하게 조금 쉬다가 가야겠습니다. 배터리는 여기다가 놓고, 예? 아니, 여기다 올리죠. 아, 좀 따뜻해지겠지?
가만히 있어보자. 아, 요거 켜야 되는데 요거 배터리는 뭐야? 아, 다 자동이네 이제. 배터리가 꼼지락으로 켜겠네요. 꼼지락. 또 여기서 불멍 즐겨라. 그리고 맥스웰 한 잔. 아, 커피 한 잔 마시고 와야지. 커피 한 잔 마시고. 어우, 야, 이거 베개는 금방 올라오는 것 같아요. 보조 배터리를 굴러다니고 뭐. 보조 배터리를 너무 좋아해. 아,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 이제 차 안에서 이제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짜질구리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차박에 적합한 배터리 용량은 6만부터입니다. 6만. 6만, 8만, 10만. 뭐 10만이면 thank you고요. 거짐 이제 8만 정도에 이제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8만짜리 보조 배터리가 보면 같은 배터리인데 거기다가 이제 시거 소켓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220도 들어가고 그러면 또 220 써봐야 잠깐 쓰지도 못해요. 용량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좀 저처럼 보조 배터리로 만약에 차박을 하신다 그러면은 8만짜리에서 10만짜리가 좋습니다. 6만짜리도 괜찮아요. USB 매트 같은 경우는 한 8만짜리가 적합하고요. 10만짜리는 더 thank you고요. 6만짜리는 고만고만합니다. 그래서 6만짜리 같은 경우는 만약에 요런 거 소소한 USB 타입의 도구들이나 아니면은 충전 같은 거 할 때는 6만짜리 괜찮고요. 그리고 USB 매트는 8만 정도 되면은 5단에다 놓고 한 내가 알기로는 한 7시간 8시간 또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 환풍기는 뭐 자기 가지고 있는 거에 따라서 저는 벤트 사용하는데요. 6만짜리 사용합니다. 6만짜리 꽂아놓고 쓰면은 이것도 한 8시간, 7시간 가요. 그래서 가는데 요게 이제 먹는 용량이 18V예요. 18V. 얘하고 꼼지락 매트하고 똑같아. 근데 1단이나 얘도 저단에 놓으면 더 오래 사용하겠죠. 그래서 초절정으로 놓고 사용하면요 굉장히 오래 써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꼼지락 보조 배터리 그 블랙 이노베이션은 6만짜리 놨을 때 이제 LCD 창의 그래프로 2단 놨을 때 10칸이 있거든요. 2단 놨을 때 1시간 가는 것 같더라고요. 1시간 10칸. 그래서 뭐 2단에다 놓고 쓰면은 뭐 한 6만짜리로 되지. 근데 이제 너무 춥고 그러면 또 켜야지. 지금 장판 켜놨는데 장판 올라오기 시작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지금 5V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벌써 뜨끈뜨끈해요. 요거 한 요만해요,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5V짜리는 지금 이제 서서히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좀 시간이 조금 있어야지 올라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진짜 한겨울에 차박 가고는 어디 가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보조 배터리에다가 이 블랙 이노베이션을 켜놔. 그리고 1단에 놓고 출발을 해요. 그러면 데펴지거든. 일단 놓으면 얼마 먹지도 않아요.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도착했을 때, 뭐 이제 매트 이제 깔아져 있으니까 따뜻하게 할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방전이야, 방전. 피곤해 죽겠네. 히터 하나 틀었다고 따뜻하네. 원래는 가스버너 올려가지고 좀 끓여서 먹는 뭐 그런 거 지금 먹어야 되는데 그래요.
가스 겨울 차박 이제 무시동 히터나 아니면 파워 뱅크 없으신 분들은 이제 가스 히터도 같이 이제 사용을 할 거예요. 겨울 차박 하시면. 네. 사용을 좀 안전하게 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결정적인 환기예요. 환기를 좀 많이, 가스 히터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환기를 과감하게 시켜놓는 게 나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가스 히터도 이제 켜놓고 사용도 하고 그랬어요. 대신에 창문을 이만큼 내렸어요. 근데 가스 히터를 꺼지는 순간 냉동 창고가 동태 창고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USB를 켜고 매트를 켜고 창문을 그냥 다 닫고 침낭 안을 따뜻해요. 그리고 이제 발 쪽에는 이게 1m 70인가 그래요, 매트가. 그래가지고 따뜻하게. 그리고 이제 요번 겨울은 이제 목덜미까지 따뜻하게 해가지고 베개에다가 온열 기능을 넣어버렸어요. 근데 그게 와, 좋대요. 목만 따뜻하게 해줘도 따뜻하거든요, 잘 때 보면. 그래서 내가 그거를 개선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빨리 한 영하 8도 10도 돼야지 한번 잡을 텐데. 그리고 이제 일어났을 때는 여기가 한기가 좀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가스 히터 바로 켜버리면은 금방 따뜻해져. 그래서 가스 히터, 보조 배터리, USB 매트로 겨울 차박을 합니다. 그리고 핫팩도 간간히 씁니다. 진짜 춥고 그러면 핫팩도 침낭에 핫팩 주머니가 있어요. 발 쪽에. 우와, 그것 또한 독에 놓고 자니까 신세계 돼요. 주머니에다가 핫팩을 넣으면, 왜냐 핫팩이 또 직접적으로 닿으면 뜨겁거든. 그런데 이제 주머니에다가 넣어놓고 하니까 부담이 없어. 꼼지락입니다. 꼼지락. 꼼지락. 진짜 꼼지락 꼼지락 돼요. 이제 겨울이면은 이제 저같이 이제 차박하는 딱 스타일이 딱 적합한 차박 스타일이에요. 이제 못 나가, 춥거든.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요. 좀 이게 차박의 장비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 안 돼요. 너무 깐죽깐죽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저처럼 제가 이제 영상 이런 거 보면은 진짜 편하게 하거든요. 간단하고 영상 보면요 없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가능한가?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사부작 사부작 그냥 간단하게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것도 좋아요. 그게 그래야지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보면은 차박이나 캠핑이나 장비 또 많이도 필요 없어요. 하면은 또 그런 거에 또 치이고 이제 또 설치 같은 거잖아. 야, 차 1인 레이 차박인데 뭐, 아니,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차박이잖아요. 차박이면 차 안에서 다 해야지. 밖에 뭐 하고 뭐 이거 추운데 이거 걸고 뭐 그러고 있어요. 좀 잘 편의성 있게 해놓으면요 진짜 편합니다. 1인 차박 거의 기준에서 뭐 2인 차박도 비슷비슷해요. 2인 차박 해봐야 이제 뭐 커플 또는 뭐 아이 동반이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여기 박스 같은 경우는 힘들어요. 되게 걸리적거리고, 그리고 아니면 얘를 내려놓든가 해야 돼. 근데 접이식이면은 되지. 접이식이면은 접었다 폈다. 그리고 많이도 필요 없어. 간단한 것만 뭐 하면 2인 하고 그러면 먹을 거 하고, 뭐 하나 먹을 거 하고 있으면요. 그래요. 저거 랜턴 이런 것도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만. 뭐 이게 밝은 거 위에 감성 하나 하고 그런 얘기는 앞에다가 많이 예전에 많이 초창기에 많이 올려요. 그리고 이제 차박마다의 이제 개개인의 스타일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다른 차들은 모르겠는데 레이는 어중간하면 좀 이게 좀 걸어놓고 붙박이로 해놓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그 것들을 이제 줄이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환풍기를 막 꽂고 그래야 돼. 그래서 난 꽂아놨어. 그러면 요거 이제 줄어버리죠. 그 히터도 여기다 다 달아놨어. 그러면 히터 세팅 안 하잖아. 그리고 뭐 랜턴 이런 것들은 뭐 기본적인 그런 동작이고, 그리고 랜턴도 이제 붙여놓고 그러니까 랜턴도 안 켜도 돼. 뭐 요런 잔동작들이 것이기도 한데, 저처럼 지금 이제 일에 쪄들어 갖고 피곤하고 그러면 조금 이제 해놓고 하니까 그냥 뭐, 아, 조금 쉬었다 가야지. 이게 바로바로 이루어지는 거지. 근데 막 장비 뭐 이렇게 좀 하고 그러면요, 나중에 물려가지고 못해요, 현실에서는. 근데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유튜브 차박을 하는 뭐 1인 크리에이터? 이런 유튜버들 차박분들 외에는 뭐 직장 다니고 그러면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하면서 느끼는 건데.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의 편의시설을 조금 부착을 해놨습니다. 요게 다 순정으로 이루어진 것들이에요. 나중에 요거 의자 다 접히고 합니다. 좀 많이 많이 번거롭진 않아요. 의자 접어봐야 요 제가 앉아있는 게 몇 개만 접고 그러면은 여기 요 그대로 요쪽 공간을 그대로 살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3인 딱 탈 수 있습니다. 내 차. 그리고 내 차량은 이게 2인이 차 안에서만 차박하고 그러면 2인까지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제 가족 3인, 3인까지 딱 돼. 3인까지. 왜냐면 제가 이제 3인으로 해가지고 캠핑도 가고 그랬거든요. 앞에 영상이 있어요. 3인으로 해가지고 여기 지금 잔뜩 쌓여요. 그리고 루프 박스에도 뭐 이불이랑 이런 거 들어가고, 그리고 도킹 텐트도 여기 이제 차차차 요 딱 세우고 그러면은 딱 3인까지 돼. 그 3인까지 되는 기준이 뭐냐면 이불 뭐 이런 거 다 싣고, 물도 뭐 앞에다 싣고, 뭐 장작은 뭐 화롯대도 뭐 조그만 거 하나 싣고 그러면 뭐 1박 2일 정도는 뭐 짐은 좀 번거로운 건 그거밖에 없네. 텐트. 텐트인데 이제 원터치 아니고 여러 번 터치인데 또 걔 보면은 폴대도 세워야 되고, 어차피 뭘 하든 그 정도는 하거든. 똑같아. 대신에 이제 텐트에 폴대가 없는 게 좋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좀 편하게 좀 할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저런 여기는 올라왔고, 5V짜리는 얘는 뜨끈뜨끈한데 아직 안 올라왔네. 좀 누워있으면 올라오겠구나. 그래서 또 이러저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요 베개 따뜻하니까 좋네. 아이고, 여기가 나의 세상이다. 밑에 꼼지락 5V 올라오는데. 아, 조금 누워야겠다. 다시 한번 베개의 효능을 말씀드릴게요. 누워가지고. 아이고, 이거 베개 너무 좋은데? 베개가 따뜻하니까 너무 좋아. 이게 목만 따뜻하게 해줘도 온도가 뭐 2도인가 3도 올라간다 그랬거든.
아, 여기 바닥만 조금 더 푹신했으면 참 좋겠는데. 레이 차박 하면서 수년 동안 느낀 점인데요. 진짜 차박 아이템을 잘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일관성 있게 편하게 잘 사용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뭐 또 사야지 뭐. 또 새로운 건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불편해. 아, 그럼 또 눈이 돌아가는 거야. 슬금슬금. 네, 제대로 확실한 거만 자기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확실한 것들만 이제 구매하고 그러면요. 근데 그 이상 나오지가 않아요. 뭐 랜턴 같은 경우도 물론 뭐 국내 거도 많이 어중간하면 국내 쓰는 게 낫죠. AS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근데 기능적으로 해외 제품을 못 따라가. 전문 업체 해외 제품 못 따라가요. 버너도 그렇고. 아, 이거 목이 따뜻하니까 잠이 그냥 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좀 자고 가야겠어요. 수고하세요. Deep sleep.